NIW와 EB1의 조건을 모두 충족하시는 분들이 일반적으로 NIW를 선택했던 이유는 NIW가 이처럼 상대적으로 심사 기준이 낮고 그리고 이민국을 설득할 수 있는 여지, 어떤 일부 내용이 부족했을 때 이민국을 설득할 여지가 남아있기 때문이었습니다. 하지만 지금처럼 문호가 꽉꽉 막혀서 NIW로는 영주권을 1, 2년 안에 받기가 힘들다고 판단될 때는 조금 리스크가 있더라도 EB1을 시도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경우 제가 상담을 하면 꼭 하시는 질문들이 있어요. NIW 줄 선 지 그렇게 오래됐는데 아직 순서가 안 됐는데 EB1의 문호가 열려있다 한들 만약 진행하는 과정 중에 문호가 닫힌다면 그러면은 줄을 새로 서는데 그게 정말 빨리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일까요? 라고 질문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으시거든요. 여기에서 많은 한국 분들이 모르시지만 꼭 고려하셔야 되는 점은 이미 승인된 I-140 청원서가 있다면 다른 카테고리에서 혹은 심지어 같은 카테고리에서 다시 승인을 받는 경우에도 이전에 승인된 청원서의 우선순위 날짜를 끌어다 쓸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. 즉 이미 NIW의 줄선 우선순위 날짜, 이 날짜를 EB1에 끌어다 쓴다면 EB1이 승인되고 설사 문호가 닫히는 불상사가 발생하더라도 예전에 이미 줄을 섰던 것을 고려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여전히 빨리 영주권을 취득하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.